오늘은 맛있는 분식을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이 경기도 시흥 이 배곧 신도시 이곳에 이 체인점인 이 분식 맛집 이 청년 분식이 있어서 다녀왔습니다. 청년 분식은 뭐 본점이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수도권 쪽으로 꽤 지점들이 많이 있는 이 분식 맛집입니다. 저는 청년 분식 이곳 이 친구가 가게를 오픈해서 술도 한잔 할 겸 방문을 하였는데요. 이 청년 분식 시흥 배곧점 처음으로 방문해 봤습니다. 뭐 시월 이십오일에 오픈한 따끈한 그런 신상 분식집이고요. 주차는 건물 주차장에 하시면 되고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. 쉬는 날 없어서 좋고요. 식당 내부는 아주 깔끔하고 전부 테이블색으로 되어 있고요. 좀 넓지 않은 그런 공간이 꽤 좀 아담하니 보기 좋았습니다. 아직은 홀 손님보다 이 배달이 더 많은 그런 곳이고요. 메뉴판 보시겠습니다. 이 떡볶이, 라볶이, 떡볶이 종류 다양하게 있고 세트 메뉴도 있어서 좀 가성비 좋게 보이고요. 또 튀김 메뉴도 다양하게 있어서 뭐 술 안주 삼아서 먹기 좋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 치킨 메뉴 있는 게 되게 좋았고요. 식사 메뉴도 주먹밥이랑 덮밥들 있는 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사이드 메뉴로 순대랑 있는 것도 되게 좋았고요. 일단 식사든 뭐 술 한잔 하기에 괜찮은 그런 곳으로 보이고 이 떡볶이도 떡이랑 이 매운 맵기 선택도 가능해서 취향에 맞춰서 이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먹을 떡볶이를 내일로 미루지 말자. 이 청년 분식의 모토인 것 같고요. 또 이곳은 이 커피를 셀프로 무료 제공되고 있는 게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뭐 테이블 깔끔하니 있을 것 다 있고요. 또 이 단무지랑은 직접 셀프바에서 가져오시면 됩니다. 단무지 가져왔고요. 단무지 아삭하니 맛있고 당연히 이 냉장고에서 이 술도 꺼내와서 또 마셔줬습니다. 소맥으로 시작해줬고요. 주문하고 나면은 좀 빠른 시간 안에 음식들이 나오는데요. 또 처음부터 뭐 떡볶이랑 치킨, 뭐 튀김들 좀 다양하게 주문해 봤습니다. 그럼 또 하나씩 먼저 맛을 보도록 할까요? 이곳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청년 떡볶이입니다. 청년 떡볶이 순한 맛으로 주문하였고요. 떡은 그냥 밀떡으로 선택하였습니다. 오뎅도 꽤 넉넉히 들어가 있었고 살짝 매콤하면서 너무 맵지 않은 그런 맛이 꽤 맛있게 느껴졌고 또 이 밀떡의 식감도 좋고요. 한 입 먹었을 때 너무 달지 않아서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이었습니다. 이어서 순살 후라이드 치킨입니다. 순살, 이 뼈가 없으니까 바로 먹기 좋은 그런 순살 치킨이고요. 떡이랑 또 감자도 같이 있어서 이런 구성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
순살은 그냥 먹으면 약간 좀 슴슴할 수 있으니까 소금 찍어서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고요. 좀 튀김옷도 바삭하고 이 치킨 이 순살도 좀 퀄리티 괜찮아서 좀 술 한잔 하면서 먹기 좋은 술안주용으로 딱 좋은 그런 순살 치킨 후라이드였습니다. 이어서 이 순살 양념치킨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순살 양념치킨도 거의 같은 구성으로 나왔고요. 이 양념 소스 잘 발라져 있고 딱 맛을 보면은 약간 좀 페리카나 양념치킨 같은 그런 맛이 느껴지고요. 이 양념의 이 소스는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소스고 뭐 너무 맵거나 좀 매콤하거나 그러지 않고 조금 적당하게 좀 단맛 있으면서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양념치킨이었습니다. 양념치킨도 상당히 괜찮았고요. 이어서 모둠튀김도 주문하였습니다. 모둠튀김 같은 경우에는 오뎅, 만두, 김말이, 잡채말이 구성으로 나왔고요. 좀 다양하게 있고 뭐 떡볶이랑 같이 먹어도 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모둠튀김입니다. 이 떡볶이 소스랑 이 튀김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았고요. 또 김말이도 맛있고 이 잡채말이도 맛있어서 이 상당히 좀 맛있게 먹기 좋았습니다. 이날 뭐 거의 저녁 식사 시간쯤 방문해서 식사하면서 술 한잔 하면서 먹어줬는데요. 좀 술안주 삼아서 먹기 좋은 그런 분식의 구성이란 생각 들었고 떡볶이가 확실히 좀 맛있다는 생각 들었고요. 이 치킨류도 있는 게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먹다 보니까 금세 또 깔끔하게 이 일 차를 마치게 되었고요. 이어서 바로 이 차로 또 다른 메뉴들 주문해서 먹어줬습니다. 아무래도 또 라볶이랑 또 먹어줘야 될 것 같아서 다 주문해 봤고요. 먼저 이 로제 떡볶이를 보겠습니다. 매운 거 못 먹는 친구가 있어서 로제 떡볶이 주문하였는데요. 로제 떡볶이, 로제 이 크림이 되게 맛있었고 좀 누구나 좀 진득하니 맛있는 소스에 먹기 좋은 그런 떡볶이였습니다. 그리고 청년 라볶이 중간 맛으로 주문하였는데요. 이 중간 맛은 불닭볶음면 정도의 맵기라고 하는데 그보다는 좀 살짝 덜하다는 느낌 들었고 먹을수록 매운맛 올라오는 것도 아주 좋았고 취향에 상당히 잘 맞는 그런 라볶이였습니다. 제 입맛에는 좀 중간 단계의 맵기 정도가 딱 맛있게 느껴지는 정도였고요. 또 라면 사리 이런 것도 먹어줘야지 또 술도 술술 잘 들어가고 좋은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튀김류는 새우튀김이랑 오징어 꿔바로우랑 고추튀김만 또 따로따로 주문하였고요. 또 이렇게 해서 뭐 술안주 삼아서 계속해서 또 튀김류도 먹어줬습니다. 새우튀김 우리가 흔히 하는 그런 왕새우튀김이고요. 또 오징어튀김도 다리 위주로 몸통, 아니 몸통 위주로 되어 있어서 좀 맛있게 먹기 좋았고, 고추튀김도 사이즈 좋고 안에 좀 고기도 꽤 들어가 있고 좀 살짝 매콤하니 먹기 좋은 그런 고추튀김이었습니다. 이 청년 분식 친구 덕분에 방문하게 되어서 술안주 삼아서 이것저것 주문해서 먹어봤는데요. 꽤 분식들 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맛에 호불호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아직 일산에는 청년 분식이 없는데 일산에도 청년 분식 하나쯤 오픈하면 좋겠다는 생각 들었고요. 수도권 주변에 청년 분식이 있다고 하면은 한 번쯤 가볼 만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꽤 좀 라볶이랑 로제 떡볶이랑 맛있게 먹기 딱 좋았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